안녕하세요. 작가 반지상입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오늘은 또 커피숍에 나왔습니다. 제가 뭐 자주 이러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도 오랜만에 또 이 장소로 나온 것 같습니다. 항상 말씀드리지만 항상 이런 시간을 가지려고 노력하고 있어요. 불현듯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삶을 살아가다 보면 좀 마음이 불편한 경우가 종종 생기는 것 같아요. 네. 내가 지금 잘 하고 있는가에 대해서 항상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내가 잘 하고 있나? 라는 생각들이 어떨 때는 되게 삶이 만족스럽고 어떨 때는 삶이 불안하다는 생각도 드는 것 같아요. 이게 제가 경제적인 자유를 누리고 있으니까 그 삶은 굉장히 이상적일 것이다. 적어도 먹고 사는 걱정은 덜 해도 될 거라는 생각이 조금 들지도 모르겠어요. 근데 저도 뭐 다른 고민이나 불안한 요소들이 분명히 있으니까 제가 회사를 다니지 않는다는 게, 시간이 많다는 게 꼭 회사를 다니면 불안하고 회사를 다니지 않으면 뭐 경제적인 자유를 누리면 불안한 요소가 없을 거다라고 생각하는 건 그 생각은 아닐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. 그러면 제 삶은 어떻게 보면 저는 회사를 다니지 않으니까 자유로운 삶을 살고 있으니까 그 삶은 되게 이상적일 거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. 근데 그렇게 뭐 이상적인 삶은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삶을 살다 보면 가끔 불안할 때가 있단 말이에요. 뭐 저 같은 경우는 이번 수업을 모집하는데 사람들이 신청을 많이 할까? 뭐 그런 것도 그렇고, 아, 이번에 세입자가 월세를 밀린 분이 입금을 할까? 뭐 그런 생각도 당연히 들고, 뭐 공실이 지금 하나 있는데 그 집이 빨리 나갈 수 있을까? 그거에 대한 불안감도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수업을 막상 시작하게 되면 뭐 신청을 해 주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그때 또 편안함을 느끼는 것 같고, 월세 밀리는 거에 대해서도 제가 문자 한 통 보내거나 전화 한 통 하거나 하면 꼭 입금하시는 것 같아요. 그러면 또 편안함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공실도 결국엔 한 달, 두 달 이렇게 집을 내놓고 있으면 결국에 나간단 말이에요. 그때 또 편안함이 느껴지는, 아, 다행이다, 편안하다 라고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. 뭐 불안함 요소가 있을 땐 한도 끝도 없이 이렇게 막 흔들림으로 계속 빠져드는 경향이 있는 것 같기도 한데, 결국에 그 생각했던 것들이 잘 해결이 되면 마음은 편해지는 것 같아요. 그 불안한 요소들이 아까 말씀드린 뭐 제 수업을 모집한다거나 월세가 밀린다거나 공실이 된다거나 하는 것들이 만약에 중복이 되면 그게 스트레스로 오기도 하는 것 같아요. 예. 그러면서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아, 삶은 불안함과 편안함, 안정감의 연속이구나 라는 생각이 사실 들더라고요. 그러면서 또 생각이 드는 게 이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거, 내가 지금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것도 불안함이 있었기 때문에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사실 들더라고요. 그러면서 우리는 사실 안정적이고 편안한 삶을 지향하는 게 있잖아요. 지금 뭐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도 마음이 불편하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건데 언젠가는 이 불편한 마음이 해소가 될 거란 말이에요. 편안함으로. 그 편안함을 온전히 즐길 수 있는 것도 제가 생각할 때는 불안함이 있었기 때문에 내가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사실 좀 드는 것 같아요. 예. 제가 이렇게 생각하는 게 이유가 뭐냐면, 쟤는 뭐 팔자 좋은 소리 하고 있네 라고 생각, <laughs> 그렇죠. 팔자 좋은 소리죠. 예, 팔자 좋은 소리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는데, 저는 항상 이 좋은 면을 조금 바라보려고 노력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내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불안한 마음을 갖게 되는 거는 필연적인 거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그 불안함 속에서 긍정을 저는 찾아내려고 되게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불안한 마음이 있어야지 편안함도 있는 거라는 생각이 사실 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불안한 요소에 저도 뭐 마음이 불편하고 불안한 요소가 분명히 있으니까 그 불안한 요소의 장점은 뭘까를 계속 찾아본 것 같아요. 왜냐면 나는 계속 불안한 요소를 갖고 삶을 살아갈 텐데 이 불안한 요소가 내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으면 계속 마음이 불편하잖아요. 이 마음 불편한 요소를 조금 마음 편한 요소로 돌리려고 노력을 하는 그 생각이 저는 삶의 불안함을 느껴봐야지 편안함도 느낄 수 있구나라고 생각을 가지려고 저는 힘을 쓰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네. 저는 삶의 불안함도 삶의 한 부분이구나, 내 삶의 한 부분이라는 거를 받아들이고 인정하고 그 부분에서 또 좋은 면을 바라보려고 저는 힘을 쓰는 것 같습니다. 인간의 삶이라는 게 당연히 불안한 요소가 언제든지 존재하는 거니까 지금 불안하다고 뭐 내일, 뭐 일주일 뒤, 한 달 뒤가 또 불안하지는 않을 거니까. 예. 그때가 불안하지 않을 거고 지금 편안하다고 또 평생 동안 편안하지는 않을 거니까. 그래서 저는 이 마음 관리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항상 갖고 있어요. 예. 인생을 살아가는데 불안한 요소는 당연히 삶에 좀 필수적인 요소라고 생각이 들어서 불안한 요소가 있어야지 좀 내 삶을 개선하려고 또 노력하는 거 아닌가. 내가 성장하고 발전하려고 뭐 회사 뭐 다니시는 분들은 회사에만 안주하지 않고 다른 부분을 또 개발하려고 하는 거, 뭐 경매하시는, 뭐 저도 마찬가지로 뭐 회사 얘기를 잠깐 하면 저도 경매를 시작한 게 삶의 불안감을 많이 느꼈기 때문에 시작을 한 거거든요. 예, 회사가 월급을 안 주는데 그때 당시는 뭐 제가 결혼도 안 했고 책임질 가정도 없으니까, 뭐 아이도 없었고 결혼도 안 했으니까 뭐 내가 책임질 가족들은 없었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그 당시는 뭐 월급이 안 나와도 나는 뭐 먹고 사는데 뭐 큰 지장은 사실 없었는데, 왜냐면 뭐 취업하기 전에는 더 가난하게 살았으니까요. <laughs> 삼각김밥 하나로 뭐 끼니를 때우고 했으니까. 취업 준비생들은 뭐 다 뭐 비슷하게 살아갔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뭐 제가 그렇게 넉넉하게 삶을 살지 않았기 때문에. 그때 회사에 월급이 안 나오면서 생각이 들었던 게, 아, 뭐 지금은 상관이 없는데 내가 나중에 지금일 때, 지금 시기 때 만약에 회사에서 월급을 주지 않아요. 그러면 제 와이프도 일을 하지 않고 있고 뭐 아이도 있는데, 그런 상황에서 만약에 회사의 월급이 밀린다면 저는 그것만큼 끔찍할 수 없다고 생각이 사실 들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부터 뭐 그때 당시 지금 당장을 위해서 제가 준비했다기보다 그 불안감을, 그러니까 미래를 막 내다 보니까 너무 불안한 거예요. 네. 그때 뭐 과거에 한 8년 전쯤에 지금 시기를 한번 생각을 해 봤더니 너무 불안해서 그때부터 준비해서 뭐 집을 취득해 가지고 반지하를 취득해 가지고 반지하 파이프라인을 구축해서 지금 현재의 모습에 있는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. 그러니까 그때 불안감을 느꼈던 게 어쩌면 저한테는 되게 자양분이었고 원동력이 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때 회사의 월급이 밀리지 않았으면 저는 당연히 뭐 움직일 필요가 없었거든요. 그때 뭐 회사 월급이 밀리지 않았으면 저는 불안감을 느끼지 않았을 거잖아요. 그때 불안감을 느꼈기 때문에, 그리고 미래에 대한 불안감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현재의 안정감, 편안함이 있는 거 아닌가. 근데 그 어쩌면 이상향을 찾아서 지금 왔는데, 그 제가 꿈꾸던 7, 8년 전에 꿈꾸던 삶을 지금 살고 있는데 그 상황에 왔어도 뭐 불안한 요소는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아, 불안한 요소는 내가 삶을 살아가는데 항상 짊어지고 가야 될 내 인생의 삶의 일부분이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된 것 같고, 제가 과거에 느꼈던 것처럼 그 불안한 요소 때문에 지금 좀 나아짐이 있는 건 거잖아요. 그 나아짐이 있었으니까 제 삶 안에서는 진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제 삶에 진보가 있었던 이유는 그 불안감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좀 상대적으로 조금 자유롭고 시간도 많고 편안한 삶을 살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. 제가 7, 8년 전에 생각했던 삶을 살고 있는데 그때 생각했던 이상이 지금인데, 지금 그 이상적인 생활을 하고 있어도 불안함이 또 있단 말이에요. 그 불안함 덕분에 저는 또 뭐 7, 8년 후에 더 제 삶 안에서는 진보할 수 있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을 갖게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꼭 불안한 게 나한테 마이너스 요소고 안 좋은 요소라고 생각을 하기보다 분명히 제 삶 안에서도 되게 긍정적인 요소로, 그리고 제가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는 요소로 작용을 할 수 있다는 생각이 되게 드네요. 네, 그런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뭐 지금 뭐 편안하신 분들, 마음이 편안하신 분도 계실 거고 불안하신 분도 계실 건데, 편안한 삶이든 불안한 삶이든 그거는 내 인생의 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거를 좀 좋은 쪽으로 항상 바라보는 노력을 하셨으면 좋겠어요. 저도 항상 그렇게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요. 네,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저는 내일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작가 반지상이었습니다.